십일 번 봅시다. X에 대한 사 차 방정식 x의 사 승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구 엑스제곱 플러스 사가 사는 영이 서로 다른 내실근 알파, 베타, 감마, 델타를 가진대요. A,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 오라고 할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라고 했는데 여기 지금 포인트가 뭐냐면 사 차 방정식이라고 했지만 사실 알파, 베타는 두 개 다른 거라고 치고 감마하고 델타는 뭐겠어? 얘의 마이너스, 얘의 마이너스 꼴이 되겠지. 왜냐면 뭔가 제곱을 해서 실수가 나오는 거, 어? 숫자 실근이 나오는 거는 이, 그러니까 말을 하자면 실근이잖아. 그러면 제곱을 해서 이가 나오는 애는 답이 두 개지. 뿔마 루트 이. 제곱에서, 제곱을 해서 사가 나오는 애는 뿔마 이. 이렇게 되잖아, 실근이. 실근의 경우에 제곱을 해서 사승이 되는 거라면 얘는 얘, 얘는 얘, 얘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베타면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베타인 거고 알파면 마이너스 알파고 모양이. 그렇죠? 뿔마 제곱이 되니까 따라서 잘 봅시다. 자, x 사 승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사는 영이에요. 알파, 베타, 감마, 델타가 나왔고 순서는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 오라고 할 때 상수 a를 물어봤지. 자, 실질적으로 알파, 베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런 식으로 될 거라는 거야. 알파, 베타 영이라고 했을 때, 그렇죠? 모양이 얘랑 얘랑 제곱한 거, 얘랑 얘랑 제곱한 게 값이 같으니까. 따라서 여기서 작은 소, 소문자 x의 제곱은 큰 대문자 x라고 놓고 구해보세요. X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구 곱하기 x 플러스 사는 영이죠? 그러면 근계수 관계에 따라서 알파 제곱 플러스 요거 큰 거의 x, 큰 x의 근이 알파 제곱이랑 베타 제곱이잖아. 맞죠? 큰 x의 근이 알파 제곱, 베타 제곱. 따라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뭐야? 이 에이 마이너스 구잖아. 그게 뭐라고 그랬어 아까? 오라고 했잖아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오라고. 그러니까 a는 칠. 사 차 방정식에서 근 요렇게 물어보는 건 다 근계수 관계 이용하면 간단하게 나올 거예요.